이런 머리가 좀 싫어요.
긴 게 싫죠? 너무 긴 것 같은데?
예, 너무 긴 게 싫어요. 예.
그러면 지금 기장을 제가 좀 자르고 뒤를 좀 자를게요. 좀 자르고 올려치고 위에는 많이 안 자르고 옆에 길이는 괜찮은데 좀 제가 살짝 손들 편하게. 그리고 원래 머리숱이 없었어요? 아니면 지금 난 거예요 이렇게?
아, 왼쪽만 머리가 빠졌어요.
왼쪽만.
이렇게 옆에 하고 뒤쪽 왼쪽만 거의 다 빠져갖고 그냥 허옇게 보일 정도? 지금 많이 나왔어요.
많이 좋아진 거구나.
예, 예.
그래서 파마를 하신 건가 보다. 좋아져서.
좀 곱슬이라, 예, 그러니까 좀 가라앉히려고.
아, 가라앉히려고.
가라앉히려고. 곱슬이니까 그냥 막 뻗쳐가지고. 예전엔 곱슬 아니었는데 나이 들면서 곱슬이 되더라고요.
그게 조금 그래, 나이 먹으면서.
예, 예.
만약 이분이 한 30, 40대다. 모발이 좀 굵다. 그럼 뿌리만 살려서 볼륨매직 하면 이뻐요. 근데 이분은 아이롱 볼륨매직. 그게 더 나을 것 같아요. 아주 쉽게 가르쳐 줄게요. 일단 제가 뒷머리 기니까 좀 자를게요. 뒷머리 자르고 뒷머리만 조금 색다르게 자르면 되겠다. 앞머리 길어 자르셔야 돼요.
예.
왜 그러냐면 옆에보다 앞머리가 길면 이렇게 뻗쳐요 더.
예.
제가 알아서 그냥 할게요. 이분은 앞전에 자르신 분이 약간 커트를 disconnection 했어. 이분은 안 돼요. 그 오리지널 리프 컷을 하셔야 돼요. 기장부터 내부선 이 봐봐. 이차 맞춰서 자를 때는 여기서 맞추는 게 제일 좋아. 머리 이쁘게 할 거예요. 경력이 얼마 안 되면 레이저로 승부 보러. 레이저. 오케이. 자, 자르고 이렇게 라인 이렇게 나와야 돼. 봐봐. 이렇게 나와야 돼요. 근데 이분은 보브컷 좀 길잖아. 그러면 안 돼. 밸런스가 안 맞아. 봐봐. 뒷선까지.
음.
뒷선까지는 들으셔야 돼. 이게 보통 10명 중에 10명은 다 이렇게 잘라주면 돼요. 자른데 안 자른데 느껴야 돼요. 이렇게 돼야 돼요. 아까 고객님 이런 스타일로 원했어요.
다들 지금 하자마자 사진 찍어서 올리라고.
어? 왜?
예.
아, 동건쌤이 간다 이거 찍는다고?
예.
아, 어떡해.
지금 다들 기다리고 있어요.
보통 내 커트 스타일이 가볍잖아, disconnection. 그 스타일에서 볼륨만 있으면 느낌이 완전 이쁘죠. 커트만 해도 이쁜데요? 인연이 있으니까 이렇게 또 만나게 됐나 보다. 이 여기 있는 부분은 이제 다 매직으로 이렇게 펴야 돼요. 보통 분들이 뒤를 살려달라 그러면 이렇게 웹을 넣는다. 그러면 이게 다 뒤집어져 이렇게. 뿌리 살려서 그냥 이렇게 해줘야 돼. 드라이한 것처럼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지금 이 커트 스타일이 제가 한 6년 전에 엄마들한테 제일 많이 했던 스타일이긴 해요. 손님이 딱 옆모습이 지금 보면 고객님이 원했던 라인이 딱 나와요. 이렇게 슬림하죠, 뒤에가. 어때요?
지금 머리에서 잘라서 길러도 안 이뻐요. 스타일을 한번 자리가 잡고 나서 기르면 이뻐져요. 계속. 제 영상을 좀 보세요.
네, 매일 봤었어요. 그래서 우리 딸이 하도 내가 동건쌤한테 머리 자르고 싶다고 맨날 그러니까 그때 사연을 보내준 거야. 내가 전화, 야, 나 엄마는 했는데 연락이 없다.
아.
2탄 찍으신다고 그랬는데 그랬더니 우리 딸이 엄마 그럼 내가 한번 해볼까? 그래가지고.
아, 그 딸이 그 메일 보내니까 감동이었어요. <laughs> 이분은 저기 눈썹 밑에 있죠. 이분은 그냥 볼륨 매직 해야 돼요. 여기는. 이제 그냥 바로 앞머리 가셔야 돼요. 이쪽에 앞머리 짧으면 잘 봐. 이분의 앞머리가 왜 뻗치냐면 밸런스가 안 맞아 뻗쳐요. 이분은 그냥 잘라줘야 돼요. 여기 보이죠? 이거 다 자르셔야 돼요. 이게 길면 뻗쳐요. 지금 이게 제일 자연스러워요, 앞머리가 이게. 머리가 이게 없구나 속에 이렇게.
네, 네.
그래서 더 뻗쳐요. 그런 거래요. 제가 앞머리를 살짝만 포인트만 낼게요. 그게 나을 것 같아요. 이분은 시스루처럼 좀 내주셔야 돼요. 파마하면 또 올라가요. 항상 길게 해줘야 돼요. 여기 있는 부분도 코로. 이분은 여기 짧으면 되게 이상해요. 여기는 조금 길게 놨대요. 같이 짧은 거보다. 그럼 파마를 얼마 만에 해보시는 거예요? 지금 해보셨어요? 앞전에 파마 하실 때?
그 전에는 볼륨 매직?
그쵸, 볼륨 매직을 했었죠.
예, 예.
볼륨 매직은 또 뭐가 장점, 단점이 뭐예요? 고객님 생각했을 때.
아, 걔도 드라이는 해요.
왜? 달라붙어서?
예, 좀 달라붙고 걔도 손질이 계속 드라이를 하니까 이 머릿결이 다 상해버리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조금 이 머리 빠지고 이제 선생님한테 사연 보내고 그러면서 머리를 좀 바꿔보려고 계속 길었어요. 머리가 한 여기 어깨 밑에까지, 아니 더 여기 팔 여기까지 길었어요.
어깨까지? 허리까지?
응. 어떻게 손질할 수도 없었고 머리는 계속 빠지고, 그러니까 왼쪽이 빠지니까 오른쪽 머리를 왼쪽으로 이렇게 넘겨가지고 그냥 길어갖고 머리를 묶었었거든요, 계속. 그러다가 이제 자르고 파마를 한번 했고, 끝은 뻗치고 옆은 또 확 주저앉아 버리고 요 위에도 또, 예, 죽고 그래가지고.
맞죠, 그렇게 돼요. 죽고. 근데 고객님이 받쳐주는 게 한계가 있어요. 2단 볼륨밖에 안 돼요. 2단 볼륨. 가게 들어가는 순간 머리가 자를 때 다 꺾여, 이거는 스타일은. 옆에가 다 죽어. 그래서 아이롱 볼륨 매직을 해야 돼요. top 있죠? 58번. Two section 위에는 다 C컬, C컬. 그리고 밑에 있는 근 여기는 볼륨 매직을 해야 돼요. 오케이. 알겠습니다. 제가 최대한 손질 안 하게 한번 해볼게요.
네.
할 수 있어. 최선 다할 거야.
머리 혈관이 이제 막혀서 부푸는 거예요.
아,
풍선처럼. 수술은 이제 머리를 이렇게 해서 하는데, 수술은 관을 넣어가지고 머리로 이렇게 관을 넣어요.
째져. 맞아. 봤어. 아.
머리 MRI를 찍었어요. 머리가 이제 계속 두통이 있어서 그거를 이렇게 보더니 뇌동맥류가 있네?
왜?
이러시는 거예요.
오, 원인이야?
예, 그렇게 해서 저는 그거 시술했어요.
그냥 안 물어보고 나왔으면 저 이제 살다가 언제 그게 터져서 죽을 수도 있는 거죠.
모르고 지나가는.
모르고. 아휴, 뭐 어떻게 그나마 그걸 나중에라도 발견한 게 다행이지 싶어서 알겠습니다 하고 그냥 나왔어요.
다행이다. 알겠습니다. 파마 들어갈게요. 뿌리 염색하신 지 얼마 되셨죠?
목요일 날 일주일.
일주일? 반대로 바르셔야 돼요, 이분은. 뿌리 염색을 했기 때문에 뿌리 약 바르잖아. 더 빨리 나와. 지금 외부이 강하죠?
네.
여기부터 먼저 바르고 뿌리는 나중에 바르셔야 돼요. 손상 7, 건강 3, 뿌리는 손상모만. 자, 약 타봐요. 한번 본인 타봐요. 많이 타지 마요. 약 많이 타면 안 돼요. 됐어. 됐어. 이 정도면 충분해요. 자, 이 정도만. 이 정도 쓰고 남은 약으로 손상모만 써서 이제 저거 하셔야 돼요. 뿌리는 나중에 발라요. 뿌리는 약이 금방 나와요. 3cm 띄고 끝에부터 약을 이렇게 발라줘야 돼요. 저는 아주 심한 머리만 아니면 전처리제를 많이 안 합니다. 왜냐면 연화볼 때 방해만 돼. 근데 이분은 연화를 20분 안에 끝내야 돼요. 넉넉히 잡아서 20분이야. 그러면 현재는 건강 상태는 괜찮으신 거죠?
네.
아, 다행이다. 동글동글하게 많은 건 어려운데 이건 아니야. C컬이야. 아주 쉬워. 온도는 130도. 이쁘게 할 거야. 손질 편하게. 아이롱 파마 한 번도 안 해보셨죠?
네, 처음이에요.
해보세요. 여기 있는 부분도 뿌리부터 발라줘야 돼, 지금. 항상 0.5cm 띄고 물을 항상 뿌려줘야 돼요. 머리가 메마르잖아. 물을 뿌려줘야 돼요. 연화 볼 때 장갑 껴요, 안 껴요?
안 껴요.
그러면 느낌이 와요. 지금 이 부분이, 백사이드 부분이 머리가 되게 건강해요. 만져봐야 돼요, 맨손으로. 그럼 약을 이렇게 통통하게 발라요. 여기 있는 부분도 조금 여기는 약을 통통하게 발라줘야 돼요. 이제 여기는 이제 머리가 좀 건강하다. 백사이드 역시. 그래서 약을 이렇게 발라. 여기는 건강하고 됐고, 여기도 봐봐요. 빗질하면 파마 이렇게 풀렸죠? 그러면 약을 좀 닦아내보세요. 닦아내고 찍어봐, 이렇게 살짝만. 하나, 둘, 셋. 꺾였죠? 나온 거야. 그럼 여기는 이제 그게 나왔다는 거야. top은 뿌리 부분은 5분 더 있어야 돼요. 그러면 이제 모발 끝에다가 약간 닦아내고 PPT로 원액을 살짝 뿌리셔야 돼요. 여러분들 PPT를 좀 제가 OEM을 해서 좀 저렴하게 해서 그렇지 이게 원래 65,000짜리예요. 빗질하고 파마가 풀려졌죠? 그러면 나왔다는 거야. 그러면 닦아내고 다시 PPT 뿌려줘요. 여기 끝에만. 근데 너무 많이 뿌리면 연화 방해되고 이렇게 하셔야 돼요.
네.
파마가 어때요?
풀렸어요.
풀어졌지?
네.
그러면 연화 됐다는 거예요. 빗질해보면 어때? 조금 부족해요. 여기 굴곡 있지? 이러면 안 돼요. 이래서 끝에부터 약 바르는 거야. 오, 나왔어. 안 보시나? 이렇게 닦아내고. 근데 너 메말랐어. 그러면 안 돼.
저는 연화 볼 때는 연화 추리에다가 약 놔두고 PPT 원의 중간 분무기도 좀 이거 말고 편하게 쓰는 게 있죠. 딱 비치를 해놔야 돼요. 그래 일할 때가 되게 작업하기가 편해. 여기도 지금 보면 나왔어요. 여기도 PPT 살짝만 됐어. 그리고 항상 확인하셔야 돼요. 확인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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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확인하셔야 돼요. 여기도 확인하고 됐어. 됐습니다. 이렇게 이 부분 같은 경우는 PPT를 많이 뿌렸잖아요.
네.
지금 굳이 하지 말고 샴푸를 한 다음에 샴푸에 누워서 2분만 하시는 게 제일 좋아요. 그 연화 볼 때 항상 수시로 수시로. 여기 괜찮지? 여기만 건강모 바르면 돼요. 근데 손상이 심하면 빗질을 많이 하면 안 되긴 안 돼요. 부드럽게. 근데 빗질하는 것도 이렇게 봐봐. 아니지. 그 빗질도 가볍게만 해야 돼요. 느낌 없이. 근데 여기는 지금 120km 달려줘야 돼요. 빨리빨리.
음.
그래서 건강모 더 빨리 하셔야 돼요. 이분은 웨이브를 할 게 아니고 필 거잖아. 근데 웨이브가 이렇게 굴곡 있으면 안 돼요. 다 피고 하셔야 돼요.
음.
냅두세요. 그러면 머리가 약간 늘어진 게 딱딱해져요. 좀 풀어졌지?
네.
그치? 조금 풀어졌지? 한 2, 3분만 있다가 샴푸하면 되겠네요. 여기 있는 부분 다 볼륨 매직. 여기 좀 강하죠?
네.
그럼 다시 여기만 건강모만 다시 바르셔야 돼요. Two section 나눠서 오버 부분은 다 아이롱 실크를 펌이에요. 언더는 아래 부분은 다 그냥 매직을 하셔야 돼요. 볼륨 매직이다. 샤프할 때도 바로 하지 말고 물 묻힌 다음에 nape 쪽에 약간 부족하잖아.
네.
약간 에멀전 해줘야 돼요. 자, 몽둥이 바짝. 이거 호스 바꿔서 얇은 걸로 바꿔야 돼. 너무 뚱뚱해. 샴푸할 때 불편해요.
네.
여기는 약간 비워줘야 돼요. 염색 샴푸 같은 경우는 이렇게 살짝 가볍게 해주셔야 돼.
네.
이렇게 헹군 다음에 가볍게만 프리 샴푸로.
음.
삼소펌제 해야 돼. 삼소펌제.
네.
응. 지금 하는 게 제일 나아. 지금 끝에 까칠까칠하잖아. 조금만 줘요. 많이 말고. 여기만 해주면 돼. 뿌리는 하지 마요.
아.
뿌리 더 안 살아요. 끝에만 머릿결 좋아지고. 자, 이제 머리 다 폈어요. 이제 다시 새 출발해야 돼. 찬바람으로만. 여기서는 이제 제 볼륨만.
아, 이 옛날에 그 이게 샤기 컷이라 그러나?
네.
약간 그 느낌도 있는 것 같아요.
뿌리까지 너무 물이 뜨거우면 뒤어 두피가. 에센스나 베이비오일만 바르시면 돼요. 아이롱 할 때는. 근데 이분이 볼륨 매직을 한다. 그럼 베이비오일 바르면 안 돼요. 뿌리부터 살릴게. 온도는 140도. 아, 140도예요. 모발 끝은 130도. 자, 뿌리 살릴 때도 이 봐봐. 살릴 때도 7cm 미만은 앞쪽으로, 7cm 이상은 옆으로 살리셔야 돼요. 그럼 여기는 앞으로, 여기는 옆으로 하셔야 돼요. 두상이 어디가 튀어나왔어 지금? 그치? 그럼 이렇게 살리면 안 돼. 약간 이렇게 살려줘야 돼. 90도 들고 나서 이렇게 한 번, 두 번, 세 번 이쪽으로 가만히 있어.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딱 그대로 올라가요.
여기 셋, 넷, 딱 위로 위로 위로. 이분은 3단까지는 안 돼요. 2단만 하셔야 됩니다. 뿌리 볼륨 매직을 한다 생각하셔야 됩니다. 뿌리 볼륨 매직 들어가죠?
네.
뿌리 봐봐. 뿌리 볼륨 매직, 뿌리 볼륨 매직 제끼고 하나, 셋, 넷, 딱. 하나, 둘, 셋, 넷, 딱. 이제 두 손이 튀어나왔지?
네.
여기는 1단 볼륨 연결만 하셔야 돼요. 자, 이렇게 튀어나왔잖아.
네.
연결만. 근데 지금 이렇게 해도 보면 봐봐. 연결이 안 돼. 살다 갑자기 죽죠. 그래서 여기는 이제 연결만 해야 돼. 여기서 사이드 많이 죽었어. 안 사라져요. 그럼 어떻게 봐봐요. 하나, 둘, 셋. 냅두시면 돼요. <laughs> 됐어 이제. 어우, 좋은데요? 아이롱 뿌리 살려본 적은 없죠?
네.
볼륨 매직 하셔도요, 이렇게 아이롱은 뿌리를 살리고 볼륨 매직 하는 게 훨씬 더 좋아요. 보통 분들이 볼륨 매직을 하면 끝은 잘 들어가는데 뿌리가 죽어. 뿌리는 아이롱 살려줘야 돼. 근데 손님들은 뿌리부터 볼륨 있는 걸 원해요. 다. 50대 넘어가면 제일 중요한 게 뿌리 볼륨이에요. 자, 이제 앞머리 한번 볼까요? 1단 볼륨만 잘 봐.
네.
글러브가 어느 쪽으로 향하나 잘 보세요. 이렇게. 이거예요. 이렇게만 하면 돼요. 자, 이렇게만 하시면 돼요. 앞머리 살려고 뿌리 가까이 하면 안 돼요. 이렇게만 하셔도 느낌이 전체적으로 좀 달라 보여요. 굴러주고 굴러주고 여기까지 오셔야 돼요. 여기까지. 여기까지 오셔야 돼요. 이렇게 돼야 돼요. 굴러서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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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까지 오셔야 돼요. 하나, 둘, 셋. 이렇게 되셔야 돼요. 2, 3주 정도 지나면 자체 곱슬이 올라옵니다. 그게 더 좋아, 이분은. 어설프게 하면 의미가 없어요. 라운드를 주고 한번 다시 라운드를 주고 천천히 오세요. 천천히 천천히 오고 이렇게 오셔야 돼요. 이렇게 오셔야 돼요. 여기는 백사이드 두 장이 튀어나왔잖아.
네.
살리는 게 아니고 봐봐요. 그냥 이렇게 있어야 돼. 1cm 띄고 됐어요. 이제 끝났어. 됐어요. 이제 라인 들어가 볼게요. 앞머리 짧지? 이건 앞머리 부분이야. 빼셔야 돼요. 자, 뿌리 살렸기 때문에 뿌리까지 들어가지 말고 볼륨만 이렇게 보세요. 천천히 보세요. 천천히 이렇게 하시면 돼요. 이 부분은 이따가 매직기로 다시 잡아줘야 돼요. 뿌리는 하지 말고 천천히 보세요. 라운드 주고 천천히 오고 다시 여기까지는 반바퀴 3cm에서 바닥을 보고 왼손 가만히 있어야 돼요. 숱을 너무 많이 치자 머리가 삐쳐. 이게 아이롱 볼륨 매직이에요. 그냥 볼륨 매직은 좀 달라붙어요. 볼륨 있게 아이롱 볼륨 매직. 중간 볼륨을 주셔야 돼요. 봐봐요. 주고 천천히 오세요. 주고 주고 3cm에서 바닥을 보고 깔짝깔짝. 아니 이렇게 해서 하면 안 돼요. 볼륨 죽어버려요. 그래서 이렇게 해주면 돼. 봐봐. 이렇게 나와 있다가 머리 이렇게 만져봐.
어, 부드러워요.
부드럽지?
네.
이렇게 나와. 이따 봐봐요. 근데 볼륨 매직은 이런 느낌 안 나와요. 아예 안 나와. 약간 당기는 느낌이 있어야 돼. 아프세요? 한번 3cm에서 바닥을 보고 그냥 내리면 돼요. 천천히. 빨리 내리면 안 돼요. 뻗어. 오, 이렇게 해야 돼요. 웨이브를 여기는 많이 놓고 싶다. 그 위에는 반 바퀴 해야 돼요. 반 바퀴. 그럼 이분은 그냥 넘어가게끔만. 모발끝 3cm에서 반 바퀴. 여기서 웨이브 주고 싶으면 두 단만 한 바퀴. 반 바퀴 C컬. 이렇게 엄마들은 볼륨 매직보다는 아이롱 볼륨 매직도 나아요. 오래 가요. 원을 만들었죠. 이제 봐봐. 중간 볼륨 줬으니까 꼬리빗 대고 그건 내리셔야 돼. 이렇게. 그럼 안 뻗쳐요. 근데 어설프게 말면 다 삐쳐요. 근데 여기서 복구 매직 할 때 복구 아이롱 이렇게 합니다. 온도는 90도로 해요. 느낌 있어요. 오른손이 매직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바닥을 보고 수경쌤도 커트하고 내 스타일로 커트하고 손이 이렇게 볼륨 펌만 해줘요. 이렇게 해주시면 볼륨 파마만. 그럼 좋아요. 말리기만 하면 그 드라이한 느낌이 나오니까. 이분도 몇 달 지나서 머릿결이 좀 좋아졌다. 그때 좀 웨이브 하셔도 될 것 같아요. 다른 데서 망친 머리나 다 이렇게 해주면 돼요. 결 정리할 때 너무 좋아요. 머리가 약간 탔다. 그럼 90도로 지금 같은 방법을 하는 거예요. 주우면 이렇게 나와. <laughs> 거짓말인 것 같이 딱 드라이한 것처럼 나와 이게. 그래서 아이롱 볼륨 매직. 중간 볼륨 주고 120도에서 꺾어 내려오셔야 돼 이렇게. 느낌 있어요 지금. 지금 되게 잘 나올 것 같아. 이 모습도 귀여운데?
기대돼.
이 모습도 디지털 파마로 로열스테이트처럼 만 다음에 매직기로 다시 잡아줍니다. 그럼 이 느낌이 나와요. 이렇게 돼야 돼. 보통은 끝에만 신경 쓰면 그러면 다 뒤집어집니다. 오! 밝아요. 이거는 18로 해야 되겠다. 그쵸? 자, 여기 보세요. 이건 짧지? 짧은 데는 벌써 짧은데 이렇게 하셔야 돼요. 짧은 머리. 근데 끝에만 하면 뒤집어진다 그랬어. 120도 들고 이렇게 오셔야 돼요. 이게 포인트야. 불편한 데 없으세요?
네.
남자 가는 부분도 이렇게 하고 특히 쇼컷 이렇게 지금 되게 좋아합니다. 쇼컷 엄마들은 두 단 대신 웨이브 있게 이렇게 천천히 이렇게 하는 건 똑같아요. 아이론기냐 매직기냐 그게 차이인 거야. 됐어. 이렇게 마시면 돼. 머리 살렸잖아. 근데 이분이 곱슬머리야. 볼륨 매직을 이렇게 했어요. 그러면 물 준 거보다 크림 준 거가 더 매끈해요. 자, 마지막 보정 컷. 아우, 잘 나왔어요. 에센스. 갈 때 이게 에센스, 동건쌤 에센스. 갈 때 선물 드릴게요. 자, 감고 나서 에센스를 바르세요. 이렇게 두 번 바르고 C컬 펌을 한 거라서 그냥 말리는 것보다 빗질을 하고 말리는 게 더 좋아요. 처음에는 이렇게. 빨리 말려봐요. 얼마 더 말리나 보게. 그래서 위에 볼륨을 주면서 이렇게 말리세요. 오, 좋아요. 좋은데요? 다음에 염색하러 오실 때 머리를 좀만 다듬어줘요. 한 번. 그때부터 엄청 이뻐요. 여기도 보세요. 이 매직기라면 딱 달라붙는데 볼륨 매직기 이렇게 해서 그래요. 여기도 봐. 볼륨감 봐봐요.
너무 예뻐.
많이 살지?
예, 결도 되게 좋아 보이고.
이 모습도 봐봐요. 이게 아이롱 롤 스트레이트야. 넘어가잖아. 뻗치는 거 하나도 없이 봐봐요. 여긴 자체가 머리가 짧아서 뻗치는 거거든? 뻗치는 거 없이 뿌리 볼륨 살고 살짝 살짝 넘어갑니다. 이렇게. 괜찮죠?
예. 그러면 여기는 다 그냥 말린 다음에 옆머리는 마지막에 이 뒤쪽으로 이렇게 말려요?
뒤쪽 넘기셔야 돼요. 뒤쪽 넘기셔야 돼요. 뒷머리도 뿌리 사는 거 봐봐요. 꺾임 하나도 없이 뿌리 살았지.
네.
그리고 웨이브 준 게 아니고 C컬만 한 거잖아. 이렇게. 그래 안 뻗치는 거예요. 이렇게. 무거운 부분만 틴닝으로 이렇게. 드레 안에도 안 버렸다 이런 모습이 나오셔야 돼요. 이런 모습이 나오셔야 돼요. 느낌이 다른데요? 너무 잘 나왔는데? 이 부분은 조금 더 기르셔야 돼요. 더 기르셔야 돼요. 그래야 머리 볼륨감 많이 삽니다. 머리 이쁘다. 에센스 끝에만 바르시면 돼요. 많이 바르지 말고 끝에만 이렇게 발라줘요. 이렇게. 위에는 드레 하나도 안 했는데 어때요?
예, 드라이 한 거보다 더 편해요.
더 이쁘지 않아요?
예, 예.
이게 아이롱 파마예요.
어.
이쁘지 않아? 그쵸? 이렇게 안 해봤죠? 이게 아이롱 파마예요. 잘하실 거예요. 아이롱 파마 잘해요. 다음에 똑같이 해줘. 이제 멀리서 저 찾지 마세요.
그러니까 여기로 <laughs> 이제 안 찾을게요.
저 찾지 말고 이제 이분한테 이제 멀리서 저 찾지 말고 이분한테 하시면 되겠네요.
예.
집도 가까워 딱 좋은데.
예.
머리 했으니까 어디 가고 싶은 데 없어요?
아, 요번 주 일요일 날 저 이제 그 셔플 모임이 있어요. 셔플 댄스 모임이라기보다 이제 수업 들으러 대전 가거든요.
빼도 돼.
그때 이제 머리 이쁘게 하고 가서 너무 좋아.
아, 그래? 아, 지금 머리 말리기만 하시면 이렇게.
예, 예. 다 볼까요?
진짜 이쁘다. 서치 더 이쁘다.
고생하셨어요.
아, 더 이쁘다. 서서 보니까. 앞모습이 너무 이쁘다. 안 벗히니까. 그러지 않아요?
예. 아, 걔는 정말 너무 뻗쳐가지고.
자, 뒤에 보세요. 이렇게 많이 살죠.
예.
말려만 주면 이렇게 돼요. 말려만 주면 일주일만 말리고 일주일 정도 지나면 지가 알아서 그냥 방향을 찾아갑니다.
음.
앞모습이 이뻐. 오. 아, 정말 이쁘세요. 뭐 이렇게 만져보세요, 고객님.
네, 머릿결은 너무 좋아요. 보기에도 윤기가 막 나요.
우리 정화쌤한테 잘 얘기해 놓을 테니까.
네.
아, 그래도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좋아요.
감사합니다.
모습이다.
네.
오케이, 수고하셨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오늘 처음으로 동건쌤 간다 2탄 찍었어요. 사연 듣고. 그래도 머리가 잘 나와서 다행입니다. 만족하시고 너무 이뻐서 다행이다.
감사합니다. 네. 아, 너무 많아요.
너무 많다.
많어. 너무 너무 많아서.
이거 손 이뻐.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네.
좀 전화 주세요. 다 연락 주세요.
감사해요. 네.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
안녕.